안녕하십니까, 사경환입니다. 자, SPSS에서 유의 확률이 이렇게 0.01보다 작게 표기될 경우라고 발생하는 경우에 있어서 이거와 관련해서 설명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카페를 통해서 살펴봐 드리도록 하죠. 다음 같은 내용이 질문이 나오셔서 그런데요. 해당하는 부분이 요렇게 나타난다고 하시네요. 해당하는 부분이 꺽쇠 0.001와 같은 이렇게 표기가 된다고 합니다. 현재 이렇게 유의확률 나오시는데 우선 제가 현재 26버전을 사용하고 있는데 SPSS 26번을 사용하고 있는데 그렇게 나타나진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다시 한번 돌려볼 건데요. 회귀 분석을 바로 그냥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확인 한번 눌러볼게요. 확인 누르면 그 결과가 0.000으로 이렇게 나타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현재 26버전이고 가장 최근 버전인데도 이렇게 나타난 경우가 있어서 요거를 소수점, 우선은 얘를 소수점을 한번 눌러보십시오. 해당하는 부분에 유의 확률값이나 그런 부분을 값을 더블 클릭하신 다음에 얘를 우선 소수점 특성에 가신 다음에 형식값, 그래서 형식값 숫자로 하셔야 돼요. 숫자 놓고 셋째 자리까지 얘를 반드시 셋째 자리까지 하시게 되면 놓고 적용을 하시게 되면 얘가 이렇게 해당 부분이 잘 이렇게 소수점 셋째 자리까지 표기됨을 보실 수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자릿수가 너무 많아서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이렇게 좀, 그러니까 플러스가 나오는 거는 이렇게 증가를 하시면 됩니다. 플러스가 나오시는 부분은 이렇게 증가를 하시면 화면상에 나타나시고요. 마이너스가 나오더라도 얘를 조금 늘리시면 그런 식으로 표명이 되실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그렇게 되는 게 맞습니다. 원래 원칙은 그렇게 되시는 게 맞고요. 자, 그런데 요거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이렇게 표기되는 게 왜 그렇게 나오는지는 조금 제가 보충적으로 설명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SPSS 우선 통계적으로는 우선은 유의 확률값이 아예 결정되어 있죠. 유의 확률값이 어떻게 결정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통계학적으로는 유의 확률이 기본적으로 유의 수준이죠. 유의 수준이 결정되어 있습니다. 유의 수준은 딱 결정된 게 딱 세 가지로 나눠져 있죠. 0.1, 0.05, 그리고 0.01 이렇게 세 가지로만 구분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해당 부분이 만약 P값이 유의 확률값이죠. 걔는 유의 확률값이 0.001보다 작을 경우는 이렇게 얘는 결론적으로 0.000이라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요거보다 작다. 해당 부분이 작다. 이렇게 표명이 되는 걸로 예상이 됩니다만은 왜 갑자기 이렇게 바뀌었는지 저도 잘 선뜻 잘 이해가 되지는 않습니다만은 우선 통계학적으로는 이 세 가지만 기본적으로 씁니다. 기본적으로 세 가지만 쓰기 때문에 0.01, 0.001이죠. 0.001보다 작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0.01보다 작기 때문에 귀무가설을 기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사회조사 분석사라는 거죠. 사회조사 분석사 같은 경우는 실제로 확실한 P값을 적으셔야 됩니다. P값을 적으셔야 되는데, 자, 한번 사례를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죠. 자, 이렇게 표명이 된다는 거죠. 이렇게 0.0019 이렇게 되는 걸걸요? 한번 잠깐 볼게요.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0.001보다 작다. 이렇게 표명이 되고 있네요. 자, 이렇게 되어 있다면 우선은 소수점을 정리를 하시면 제대로 나오실 것 같고, 만약에 나오지 않으시면 이 부분을 가까이 대시면, 이 부분 아마 이런 식으로 가까이를 딱 대시면 아마 소수점이 이렇게 좀 나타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조금 가까이 이렇게 대시면 나타나네요. 네. 이 부분을 소수점을 한번 늘려보시죠. 소수점 한번 늘려보시면 이렇게 0.000으로 나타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에 안 나타날 경우, 이런 방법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원칙적으로 얘가 소수점 넷째 자리에서 반올림한 거죠. 다시 소수점 넷째 자리를 반올림했는데 0.01보다 작다는 것은 결론적으로 0.0005 이하가 돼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4, 9, 9, 9 여기서 이렇게 된다는 거기 때문에 해당하는 넷째 자리에서 정리가 되기 때문에 제가 지금 테스트를 좀 하고 있는데요. 해당 부분이 0.00, 그렇죠. 0.009999라면 0.01보다는 작은 값이죠. 근데 얘를 소수점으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0.001이 됩니다. 그리고 반올림에 반올림이 계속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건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만약 P값을 적어라. 그러면 만약에 소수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소수점을 가급적이면 확대를 해주세요. 여기 해당 부분 확대가 하시면, 증가를 하시면 아마 기본적으로 소수점이 증가가 될 겁니다. 이렇게 해서 한 넷째 자리나 다섯째 자리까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0.000으로 나타나실 거고, 만약에 안 나온다면 이렇게 그래서 아예 P값이 0.001보다 작다. 아예 이렇게 표기를 하는 것밖에는 현실적으로 방법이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0.001하고 다시요. 해당 부분이 0.001보다 작다는 것은 0.000999까지 포함이 되기 때문에 해당 부분이 0.001이라고 보기는 좀 어려울 수가 있겠네요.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시험대에 가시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소수점을 늘려보십시오. 충분히 늘어날 겁니다. 소수점은 충분하게 늘어날 테니까 이거 보시고 그래도 안 된다 하시는 부분이 있다면 이렇게 아예 값을 0.001보다 작다, 이렇게만 표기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시험장에 따라서 버전에 따라서 이 결과치가 산출되거나 그러지 않을 수가 있으므로 이런 부분을 좀 살펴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상으로 해당하는 질문 유의 확률이 0.00 왜 이렇게 바꾸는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원칙을 이렇게 간단하게 좀 설명 좀 드렸습니다.